암을 이제 극복하신 이제 생존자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 생활 습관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연구해서 어떤 사람이 암이 잘 낫까? 뭐 이런 생각으로 했는 게 있는데 거의 막 비슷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우리가 사실은 알고 있는 겁니다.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. 그러니까 그 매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모든 일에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그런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. 실제로 이제 저거는 이제 부정적인 마음은 뭐 늘 이제 안 된다, 뭐 그다음 불만, 뭐 이런 것들이죠. 그것이 이제 큰 병 경과에 큰 영향을 준다. 지극히 상식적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얘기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적극적인 삶을 사는 그런 자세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보면 그 이제 목표를 분명하게 정해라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목표에는 물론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버킷리스트도 포함이 되겠고, 혹은 뭐 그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내가 분명한 이런 일을 내가 하겠다든지, 혹은 여기까지는 내가 생존해 있어야 된다든지, 이런 어떤 그런 삶의 목표가 분명하면 훨씬 더 경과가 좋더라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규칙적인 운동하기입니다. 실제로 이제 암 환자분들이 암 진단을 받고 난 다음에 오히려 운동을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이 훨씬 더 치료 경과가 좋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가 이제 이 건강한 식생활, 음식 바르게 먹기. 이건 뭐 제가 하도 여러 번 얘기를 드려서 꼭 다시 뭐 첨언 안 해도 되지 싶습니다. 그 다음 다섯 번째, 금연하고 절주하기. 이것도 극히 상식적인 얘기죠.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검진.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이제 과로 피하기. 여기서 저는 이제 과로 피한다는 얘기를 차라리 내 몸 섬기기, 얘기를 하겠습니다. 실제로 이제 이 내가 필요한 것, 과로라는 기준이 참 애매합니다. 근데 우리가 과로의 기준을 내가 머리로 생각을 해서 기준을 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게 아니라 내 몸에서 생기는 현상을 기준으로 해야 과로가 피해집니다. 어떤 분들은 머리로 생각해서 아, 내가 별로 일 안 했는데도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게 아니라 내가 피곤하면 그게 과로입니다. 그래서 그런 상황을 피하는 것, 내 몸을 섬기자. 그 다음에 이제 이 여덟 번째로 보면 이 생존자들이 하나같이 갖는 마음은 마음 베풀기입니다. 너그럽고 생활하는 것. 거기는 뭐 종교 생활하는 것도 포함이 되겠죠. 그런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것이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. 실제로 이런 것들이 이게 별거는 아니지만 놓치기가 쉬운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긍정적인 마음가짐, 두 번째는 삶을 적극적으로 살자. 적극적인 삶의 자세, 규칙적인 운동하기, 건강한 음식 챙겨 먹기, 금연 절주하기, 그리고 정기검사를 철저하게 하자. 그 다음에 과로를 피하자. 내 몸을 섬기자. 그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마음을 베풀고 필요하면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암을 쉽게 극복하고 암의 생존자가 되는 극히 상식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얘기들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극히 상식적이지만 암 환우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, 우리 모두가 다 암을 극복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